어.
빙하에 박혀있는 배만 7개 털고 왔어.
그런 배가 있어?
아, 나도 그거 하나 털었는데.
예.
진짜 그 빙하에 껴있다, 배가?
빙하에 심지어 거꾸로 처박혀있는 애도 있어.
<laughs> 레전드, 레전드.
아, 그래?
뒤집혀가지고.
어.
그거 왜 이렇게 인위적이야? 그게 자연이라고?
그게 자연이래요.
에?
나도 인위적인 거 몇 개 발견했었는데 그게 다 자연이라고 하더라고.
말만 들으면 인위적인데? 나도 그래서 그냥 보물지도만 털고 왔어. 한 3개인가? 난파선 3개 털었나, 어제?
아니 동굴 그거 처음에는 그 지상에 있단 말 안 했잖아. 동굴에 약간 그릇처럼 생긴 돌이 이렇게 공중에 떠 있고 거기에 물이 받아져 있고 물이 이렇게 한 줄 떨어져 있어.
그치. 응.
너무 인위적이잖아.
응.
근데 자연이라고 하더라고.
그지? <clears throat> 자연적인데?
<laughs> 아니야, 진짜 보면 인위적이야.
<laughs> 인위적인데? 자연적인데? 인위적인. <laughs> 아, 진짜? 응. 나도 보고 싶다.
왜냐면 그 돌이 여기 이만했어, 여기.
나 약간, 나 라퓨타 같은 것도 봤는데.
그 뭔데?
그리고 세계수 같은 것도 봤어. 구라 아님.
세계수.
그러니까 봐봐. 아래로 동굴이 개 크게 파져 있다? 근데 그 가운데 높은 기둥이 있고 거기에 나무 한 그루가 우뚝 서 있는 거야. 그래서 와, 이건 인위적이다 해가지고 동굴 갔는데 아무것도 없고, 그래서 나무 밑에 타임머신이라도 있을까봐 그 흙 팠거든? <laughs> 근데 안 나오더라고.
내가 여기에서 자연적인데 하면 아까 어떤 느낌인지 알겠지?
아니
<laughs>
진짜 제가 진짜 인위적인 거를 또 찾았거든요? <clears throat>
아, 진짜 진짜 인위적인가?
아니 지도에 코끼리가 한 마리 있는 거야. 코끼리가 아니 코로 물을 쏘고 있었어요. 코끼리가 코로.
<laughs> 거짓말하지 마 진짜.
그래가지고
야, 뭔
무슨
아니 진짜
코끼리가 코로 물을.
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.
이거 어떻게 보여주지? 아니 이거 방송 한번 보실 거예요?
아이 진짜 뭐 우리가 모른다고 너무 거짓말하네.
이 코끼리가 물을 뿜고 있었다니까 이게?
오케이.
잠깐만 기다려봐. 나 봐볼게.
방송 켜봐야겠다. 기다려, 기다려. 아니 말이 되나 코끼리가 뭔 침을 뭐 <laughs> 있어.
코끼리가 뭔 물을 뿜어. <laughs> 거짓말이 너무 심해, 울프야.
이제 우리가 진짜 모를 줄 아나. <laughs> 진짜네. <laughs> 오케이.
코끼리가 물 뿜고 있어 안 뿜고 있어?
오케이. 이왜진.
<laughs> 그래가지고 궁금해가지고 처음에 지도가 딱 제가 그 원을 그리면서 이렇게 가가지고 궁금해가지고 이 뒤쪽을 갔는데 저택에서 기르고 있던 코끼리였던 거임.
이왜진. <laughs> 이게 무슨. <laughs> 저건 또 뭐야?
이 정도는 돼야 인위적인 거죠. 올빼미도 있어요. 올빼미. 여봐.
올빼 동물농장이냐고. <laughs> 동물농장이냐고. 와, 근데 지도 진짜 겁나 많이 밝혔는데?
올빼미 어디 있었지? 올빼미 이쪽에 있었는데? 여기 있다.
<laughs> 표정.
이게 인위적이야 안 인위적이야? 어? 올빼미랑 코끼리랑 다 찾았다고요.
아! 알았다. 동물을 여러 마리 찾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 약간 사방신처럼.
동물을 여러 번 찾아야 된다고요?
사방신처럼.
그럼 옆에 있는 거 백조일지도 몰라.
<laughs> 사방신처럼. 어? 야, 오리! 바로 아래 오리 있네!
그니까
올빼미 바로 아래.
아니 이거 러버 덕 어디 있었는데? 러버 덕도 있었어.
어? 저 이제 백조 아니야, 진짜?
백조 한 마리도 있네. 강물에 떠있는.
아니, 레전드.
그래서 맵을 제가 지금 이렇게 밝혀놨어요. 요렇게.